안녕하세요. 주유필라테스 원장 신지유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필라테스 찐 호흡법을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양쪽 갈비뼈를 흉곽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흉곽이 앞뒤 좌우로 커지는 느낌이 드셔야 되고요. 후 입으로 내쉴 때는 몸속에 있는 공기를 완전히 뺀다 생각하셔서 몸속에 있는 공기를 완전히 빼주시면 돼요. 자, 우리 한번 해볼게요. 자, 한 손은 갈비뼈에 두시고 한 손은 아랫배에 두실 거예요. 자, 호흡하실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기를 넣는다 생각하시고 내쉴 때는 이 몸통에 있는 공기를 완전히 빼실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코로 들여 마시고 입으로 내쉴 때 아랫배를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흉곽을 모아주세요. 다시 한번 들여 마시고 입으로 다시 코로 들여 마시고 입으로. 자, 우리 네 번 더 연습해 볼게요. 들여 마시고 and 내쉬고. 이때 몸에는 긴장감 없이 힘을 빼주시고 다시 들여 마시고 and 내쉬고 다시 들여 마시고 and 내쉬고 마지막 들여 마시고 and 내쉬고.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 호흡법만 잘 하셔도 우리 벌어진 흉곽을 모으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거든요. 그리고 복근 운동 하실 때도 이 호흡법을 잊지 않고 계속 신경 써서 따라와 주시면은 복근 운동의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 벌어진 갈비뼈를 모아줄 수 있는 필라테스 운동법까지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매트에 누워볼게요. 자, 매트에 누우신 상태에서 무릎은 세워서 다리는 십일자 정렬을 맞춰주시고 우리 손은 어깨 앞으로 쭉 뻗어서 손 모양은 이렇게 해주세요. 손바닥 마주 보시는 게 아니라 이런 이 모양으로. 그래서 우리 어깨 올라가지 않게 해주시고, 자, 우리 방금 배운 호흡과 함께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우리 여기 손가락 끝에서 에너지가 쭉 나온다 생각해서 밀어내시면서 날개뼈 아래까지 올라오셔야 돼요. 목에 힘 들어가지 않게 목이 이렇게 들리시면 안 돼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 때 턱을 당겨서 상체 curl up 올라오세요. 시선은 사십오 도 상방향 하겠습니다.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버티면서 내려가세요. And 둘, 셋, 턱 당기고 넷, 올라올 때도 턱 당기세요. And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and 열. 자, 스테이 이 상태에서 왼손을 왼쪽 발 뒤쪽을 터치. 그대로 반대로 터치. 좌우로 사이드로 갈게요. 하나, 골반은 움직이지 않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잘하셨어요. 후, 윗배힘 들어가시죠? 자, 마지막은 우리 필라테스의 꽃 hundred 동작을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tabletop 동작은 왼발 이렇게 구십 도 만드는 동작이고요. 마찬가지로 오른다리도 tabletop 들어서 다리를 모아서 허벅지 안쪽 조여주시고, 자, 보시면은 허리가 여기서 너무 누르거나 너무 꺾으시면 안 돼요. 그냥 중립, 우리 손 하나 들어갈 수 있는 정도고요. 이 다리가 너무 당겨지시면 여기 앞 허벅지가 사용되기 때문에 너무 당겨지지 않도록 해주시고, 자, 동작을 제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손 어깨 앞으로 가져와서 그대로 curl up 올라오시는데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에는 들여 마실 거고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는 나눠서 내쉴 거예요. 근데 이게 동작하실 때 나는 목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은 한 손을 이렇게 머리를 받치신 상태에서 나머지 한 손으로 저항을 주시면서 버텨주시면 돼요. 자, 우리 백 번 호흡 들어갈게요. 준비, 어깨 내리고 curl up 올라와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일곱, 둘, 셋, 넷. 여덟, 둘, 셋, 넷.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백. 오케이, 잘하셨어요. 자, 이제 그대로 배를 깔고 엎드려 주시고 abdominal stretch하고 마-, 마무리할게요. 자, 우리 손 가슴 옆으로 가져와서 그대로 상체를 이렇게 세워서 우리 복부 앞쪽이 이완될 수 있도록. 자, 이때 골반이 뜨시면은 팔꿈치 대고 여기서 충분히 이완되시거든요. 자, 팔 초 머물겠습니다. 팔, 엉덩이 힘 주세요. 칠, 육, 오, 사, 삼, 이, 일에 정면 보고 내려오시고. 잘하셨어요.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오늘 저와 함께 하신 운동을 최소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해주시면은 효과적으로 운동을 오늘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운동은 아무래도 꾸준히 오랫동안 실천하셔야 효과를 가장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로 끝나시는 게 아니라 앞으로 저와 함께 꾸준히 운동하시면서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 지켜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